네, 도둑질은 안 돼요. 안 돼요. 3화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Let's go! 다음날 다시 학교. 얘들아, 진짜 아무도 없지? 그래, 믿는다. 잠깐, 그래도 지금만 기회는 아니야. 오늘 저녁 9시까지, 9시에 만약에 말하려면 여기 있으면 핸드폰 문자로 보내줘. 우리는 아무도 없으니까 걱정 마. 걱정 마. 그래, 엠마, 너는 믿을게. 다. 모두 믿을게. 그래, 그래, 고마워. 자, 근데 오늘 다나네 집에 갈까? 그래, 다나 너네 집은 한 번도 못 가봤잖아. 그래. 뭐 괜찮아. 가도 아무도 없을 거니까. 근데 아니야. 여기가 우리 집이야. 우와, 참 좋다. 빨리 들어가 보자. 우와, 침대 진짜 푹신푹신해. 올리비아랑 아미 것처럼 진짜 푹신푹신하다. 소파도 좋아. TV 보자, 우리. 그래. 여기 엄마 침대였어? 그러면 다나 침대는 여기 있다. 아, 난 자야지. 나도, 나도. 난 구경할래. 문 닫고. 우와! 아, 죄송해요. 이건 제 동생이. 우와. 이 핸드폰 진짜 좋은 건데? 너 최신 거 엄마가 사주셨어? 어어. 우리 엄마가 생일 선물로 사주셨어. 진짜? 좋겠다. 아, 엄마가 핸드폰 같은 거 안 사줬어. 우와, 이 핸드폰 진짜 좋은 건데. 너가 그때 최신 그거 전화한 거지? 엄마랑 싱크비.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 좋겠다. 나는 엄마가 핸드폰을 폴더로 해줘가지고. 나는 그냥 폴더도 괜찮아. 게임 있지? 당연하지. 폴더도 게임이야. 안 있으면 뭐냐. 엄마 그걸 사주겠어? 꼭 게임 때문에 사준 건 아니고. 그렇겠지. 아, 그럼 다른 것도 구경해야지. 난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응. 아우, 찔길 것 같아. 스테파니도 눈치 백단인데. 어제는 그래, 아니, 엊그저께는 그래도 스테파니가 TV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우와, 화장대도 진짜 예쁘다. 앉아봐야지. 너무 가까이 있지는 의자를 좀 당겨줘야겠어. 역시 난 친구라고.
네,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역시 난 화장 마니아야. 맞아, 너는 역시 화장 마니아야. 깜짝이야! 너 언제 왔어? 방금 왔지? 너 거울도 있으면서 못 보냐? <laughs> 잘 못 봤지? 빨리 정신이 다른 데로 있어가지고. 그렇군. 나는 여기서 운동이나 해야겠다. 거기 베란다야? 어. 좀 근데 베란다가 좁긴 해. 나도 운동해. 근데 여기 운동기구도 있네. 헛대, 헛대. 이렇게 각자 제 각각의 정신이 팔려있을 때. 그때 아미는 TV에서 일어나가지고, 아, 눈이 너무 아파. TV 계속 봤더니, 아, 세수 좀 해야겠다. 숨도 쉬고. 아까도 뭐 숨을 쉬었지만 뭐. 죄송해요. 제 동생이 했어요. 아, 좀 세수도 하니까 나아진 것 같네. 올리비아, 너는 안 해? 아, 나도 할 거야. 지금. 그래. 칙칙칙. 전화로, 모두 전화로 엄마한테 물어봤습니다. 엄마, 나 오늘 다나네 집에서 파자마 파티 해도 돼요? 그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나 어머니께서도 허락하셨죠. 그럼 우리 어디서 잘까요? 우선은 그거 정하자. 그래. 나는 아미랑 같이. 나는 올리비아랑 같이. 스테파니, 너는? 나는 바닥에 싸는 걸 좋아해. 그래? 그럼 나랑 같이 바닥에 쌀래? 나도 바닥에 싸는 걸 은근 좋아하거든. 그래. 네. 자, 오늘은 금요일. 내일은 토요일. 자. 1시간 뒤, 2시간 뒤, 4시간 뒤, 착착. 몇 분 뒤. 다음 날. 아, 잘 잤다. 역시 내가 먼저 일어나네. 애들도 피곤했나? 맞다. 나 올리비아한테 솔직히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미 시간도 지났고. 올리비아도 립스틱 사건 다 잊었겠지? 그렇겠지 뭐. 그때 뭐가 그렇겠지? 아, 졸려. 아, 나 방금 일어났어. 그래? 넌 아까 세수했어. 너도 세수해. 그래. 아, 어떡하지? 잠깐만, 올리비아. 나와봐. 너 잠옷 차림인데 괜찮아. 현관에 아무도 없어. 저 사실은 립스틱 사건 찾았어? 아니, 못 찾았지. 그냥 말끔히 잊어버리려고. 뭐 200만 원도 뭐 아깝진 않아. 사실 그걸 내가 자랑하려고 한 거고 200만 원 아니야. 비싼 거는 맞지만 한 30만 원 그 정도 해. 미안해, 나도 거짓말. 근데 왜? 불렀어? 사실은 나 그 립스틱 내가 가져갔어. 뭐? 미안해. 이제 난 너랑 이제 친구는 못하겠지? 그렇겠지? 정말 살짝 미안해. 다음부터 그런 짓 안 할게. 나도 갖고 싶은 호기심이 생겼단 말이야. 아니야, 넌 나랑 평생 친구야. 나도 괜찮아. 사실 난 그거 거들어보지도 않았어. 너 덕분에 그렇게 된 거지. 그럼 차라리 너 립스틱 그거 가져다 쓰지도 않아. 뭐 엄마도 다른 건 쓰고. 정말 고마워. 너 역시 친구야. 그럼 내가 너가 훔쳤다는 말은 안 할게. 그래, 고마워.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우선 다음날 아직도 못 찾았지? 괜찮아. 나는 그래? 그럼 됐지 뭐. 응, 일어났어? 어. 아직도 립스틱은 못 찾았지? 아, 찾았어. 응, 아까 나한테 못 찾았다고 했잖아. 올리비아도. 아, 스테파니 미안해. 내가 잘못 말한 거야. 다시 말하려고 했는데 애들이 갑자기 와서. 아, 근데 어디서 찾았어? 아, 우리 집에 자세히 소파 쪽에 보니까 있던 거야. 아, 다행이네 뭐. 고마워, 올리비아. 괜찮아. 너도 힘내. 그래? 그래. 그럼 우리 내일도 놀자. 그래, 와. 자, 이렇게 해서 도둑질은 안 돼요. 3화까지 완결로 끝났습니다. 와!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주세요. <laughs> 바이바이. 여러분, 다음부터는 저 도둑질 안 할게요. 바이바이.